친구들 안녕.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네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더운데 더위 먹지 않게 조심하고 항상 건강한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오늘의 성령 열매 맺기 네 번째 열매는 오래 참음이에요. 먼저 기도로 시작할게요. 우리 마음속에 일하시는 성령님, 나의 마음속에 아브라함처럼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게 해주셔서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6장 15절 말씀. 선생님이 먼저 읽어볼게요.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히브리서 6장 15절 말씀. 아멘. 오늘의 미션을 설명해 줄게요. 오늘의 미션 내용은 오늘 함께 배워볼 성령의 열매는 오래 참음 열매입니다. 오래 참는 것은 어떤 것을 시간을 정해놓고 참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될 때까지 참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노트에 적은 말씀에 나오는 그는 아브라함인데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그 이름을 널리 퍼지고 많은 자손의 조상들이 될 것이라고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12 형제들에게 형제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오늘 하루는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게 해주셔서 아브라함처럼 끝까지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우리 유초등부가 되길 축복합니다. 미션 내용은 성경 읽기입니다. 창세기 12장부터 24장까지 13장을 읽으면 됩니다. 13장을 다 읽은 친구들은 부모님께 확인받아서 오래 참음 열매 스티커를 받으면 돼요. 자, 그러면 마무리 기도하고 마칠게요. 살아계신 성령님, 나의 마음속에 성령님께 일하시고 함께 하시는 성령의 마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맺은 열매를 늘 생각하고 아름답게 갖고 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